김병주 MBK 파트너스 회장, 국내 재산 일, 이 위를 다투고 동아시아 최대 사모펀드 이끌고 있습니다. MBK 파트너스가 최대 주주인 회사 오스템 임플란트, 비에이치씨, 네파 등 수두룩합니다. 홈플러스도 이중 한 곳입니다. 승승장구하던 김병주 회장, 이 홈플러스 때문에 사면초가에 몰렸습니다. 충분한 자금이 있는데도 회생 절차를 밟아야 했냐? 이로 인해 금융권, 소상공인, 나아가 개인들까지 피해를 줄 필요가 있었냐? 다들 궁금해하고 있습니다. 국회 오는 십팔 일 김 회장을 증인으로 불렀습니다. 이런 궁금증, 사태 수습 어떻게 할지 김 회장 입에 시선이 집중되고 있죠. 다만 김 회장이 외국인이란 이유로 출석하지 않을 경우 국회는 물론 여론도 엠비케이에게 싸늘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자칫 씨제이제일제당 바이오 인수, 고려아, 고려아연에도 불똥이 튈 수 있다는 겁니다. 김병주 회장이 이 사태를 어떻게 수습할지 관심사입니다.